안녕하세요. 구국 메아리입니다.
타보는데 시간 많이 걸린다, 그지?
어, 사천 바다의 케이블카 어, 이 탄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남해를 간다면은 볼수록 뭘 많이 다니는 줄 알고, 아니 근데 그 시댁이 남해라면은.
응.
근데 전혀.
우와, 산 쪽으로 올라가는구나.
맞다. 친구들 그러더라. 어, 진짜 친구들 그러더라.
음,
어?
내 친구들도 그러더라.
친구들이?
어, 약간 남해 간다 하면 여행 가냐고 묻더라.
아 진짜 우리는 뭐 남해 간다 하면 멀리 가네 이러고. <laughs> 집이 최고인데 멀리 가네. 애- 애들이 집 밖으로 한 십 분만 멀리 나가면 멀리 간다.
이게 코로나의 여파다. 다 코로나 때문이다.
내 친구들은 전부 이 집을 집에서 일을 한다 이거.
우와,
나갈 일이 없다.
멋있다.
와, 멋있다.
우와, 멋있네. 유리가 희미하게 보이는구나. 너무 멋있다. 아, 지대가 높으니까 너무 멋있다.
아, 요 밑에 바람이.
케이블카 타고 지금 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근데 바람 되게 안 부는 것 같다. 케이블카 안 흔들리는 거 보니까.
바람은 안 불겠지?
음. 그냥 막 하는 거지.
여기서 이렇게 쫙 돌아서네.
우와,
그죠?
엄청 올라간다.
응, 산으로 올라가네.
야, 내려가니 진짜 롤러코스터겠다.
우와,
진짜 이제 떨어질 때 지금 던지당했는데.
그 떨어질 때 손짓만 하겠나? 그 굴러 떨어지는 걸 생각해야지.
우와, 너무 멋있다.
이야, 내려가니 좀, 좀 그렇게 하겠다. 이.
요 밑에 뭐 있네. 아, 케이블카 타는 자는
아,
음.
평생 재수 없댄다.
왜?
몰라. 부처님 위로 케이블카 타는 자는 평생 재수 없댄다.
아,
아, 밑에 절인갑네.
절이 있는가 보네.
절인갑네. 뭐 절이.
아, 저기 절이구나.
절 위에 사람 밟고 있다는 느낌이 드나 보다.
그래도 저건 좀 그렇다, 그지?
<laughs> 저를 밟고 있는 거잖아요. <laughs> 우리가 지금 위에 있으니까.
아,
그래도 저거는 평생 그거는 좀 그렇다.
절 위에. 너무 심했다.
아따마.
<laughs> 완전 저주를 했어.
그래, 그 말은 좀 그렇다.
와, 근데 막 묘지 위에도 지나가고.
아, 여기도 무슨 자기 공동묘지인가 그런 건가 보다.
어, 어, 그건 자기들 그 가족묘지.
가족묘지 그런 건가.
음.
아따마 이 정도면 고인무덕도 하고 다 하네.
좀 그렇다. 이.
우와, 여기가 전망이 더 좋네. 아까 저쪽보다. 진짜 지대가 높으니까 너무 좋다.
귀가 먹먹하네요. <laughs> 지대가 높으니까. 와, 진짜 그림이네. 너무 멋있다. 진짜 이만 원이 안 아깝네.
저, 저쪽에 보이는 저게 광양, 광양은 아니가?
<laughs> 아까는 좀 아깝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케이블카를 또 두 번째로 이렇게 이어서 또 탈 수가 있네요.
저거 광양인가?
저 밑에 말고 다시 또 위쪽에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우와.
아, 높이 올라오는 것 같다.
뭐, 음.
귀가 하네.
그럴 때는 침을 삼켜야 돼.
와, 여기가 진짜 좋다.
침을 삼키면 이게 코에서 이쪽으로 공기가 들어가서 공기가 좀 빠져준다.
우와.
그 이거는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 못하겠다.
<laughs> 누가 봐봐라. 꼼짝 안 한다, 그 자리에서. 엄마처럼 막 이래 움직이질 않는다, 이거.
오, 진짜 멋있네.
쫄? 어, 많이 쫄. <laughs>
<laughs> 그 내가 아빠 저 밑으로 내려갈 때 이제 어쩌겠노?
어, 나도 어릴 때 공포증 있었던 것 같아.
우와. 산을 몇 개를 넘는 거야?
어, 이거 연결하는 것도 힘들어. 와, 이쪽 봐라. 예쁘다.
아, 날씨가 화창했으면 더 좋을 뻔했어.
저쪽에 높은 저게 지리산입니까? 저쪽에 높은 산 저게 지리산 같은데.
지리산 같다고?
그래서 지리산 보이네. 저쪽에 지금 구름이 반쯤 가린 산 저게 지리산 같다.
오, 진짜 멋있다.
방향은.
우와, 도착했네.
이제 여기 내려야 되는 것 같네?
어, 여기서 내려가지고 그냥 간다.
우와, 여기는 좀 더 길구나. 오 분 거의 똑같네, 시간은 아까하고.
봉화대랑 전망대가 있단다.
음, 아까하고 거의 비슷해.
간다.
어, 어. 우와. 오, 이제 이쪽으로 왔습니다. 전망대. 오. 아, 저, 이걸로 갈까, 그냥? 이리, 이리 와, 이리. 계단, 계단으로 하자고. 봉화대 전망대 가는 길. 우와, 이만 원 할만하네. 아까 거기만 끝인 줄 알았더니 여기에 또 있었구나. 이제 케이블카 이 탄입니다. 케이블카를 두 번을 타요. 오늘 처음이어서 잘 몰랐는데, 에, 엘리베이터보다 지금 계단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 곡성 전망대 멋있을 것 같다. 아우, 귀가 먹먹해. 우와, 다리야.
아이고, 삼 층, 삼 층까지 계단이네. 이쪽부터. 아, 옥상 전망대로 왔습니다. 케이블카를 저 밑에서 한번 타고, <gasps> 계단 봐봐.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돼.
응.
어메.
그 위에.
그게 돈 아까워서라도 올라가야 되겠다.
아이,
<laughs> 본전을 빼려면 아깝잖아. 우와, 여기는 네트워크 상태가 불안하다고 나온다. 와이파이가 안 터지나 보다, 여기는. 여기가 옥상 전망대입니다. 사천바다 케이블카. 와, 저기는 진짜 저기 영상이 끊어질 수도 있겠네. 저, 저기 계단 올라가면은. 응, 산 쪽에는 와이파이가 안 터져가지고. 와, 계단 올라왔더니 숨이 차네. 여기 옥상에다 이렇게 많이 심어놔갖고. 어, 어, 너무 숨이 차. 어디 보자. 열, 토끼섬, 거북섬, 지리섬, 음, 비토섬이었다, 아까. 본 게. 이렇게 안내도가. 오, 진짜 산 이쁘다. 너무너무 멋있네. 와, 지대가 높으니까, 어? 다 보이네. 섬들이 많구나, 여기도. 이야, 진짜 멋있다. 진짜 올라와 볼 만하네요. 날씨가 좋았더라면 더 좋을 뻔했는데 좀 날씨 때문에 좀 아쉽긴 하네요. 우와. 자, 어, 너무 멋있다, 야. 이 산이 겹겹이 진짜 너무 멋있어요.
그러니까 나 저장 공간이 없어 막자 이걸로도
우와, 진짜 멋있다. 섬도 많고 이렇게 너무 멋지네요. 음, 경상도가 다 보이네요. 경상도가. 자, 이쪽으로.
짜잔. 어. 사람들이 매점에서, 예, 핫도그 같은 거 사 먹네요. 네. 너무 멋있다. 위에서 보니까. 야, 바다 가운데 저렇게 섬이 있어서 저런 데 사람 산다는 게 신기하네. 예? 이런데. 우와, 집들이 되게 많다.
저렇게 높은 데서 올라가
이야.
성격이 식구들.
어, 맛있게 다 먹었다고.
아,
어,
저, 저 엄마다.
그래?
핸드폰을 내밀고 있는 거 엄마잖아.
우와, 저 바다 좀 봐. 저기 케이블카 지금 옥상 전망, 전망대에 와 있습니다. 우와, 저 밑에 한번 여기 아까 우리가 봤던 데입니다. 여기서 케이블카가 한번 중간에 서고, 그 다음에 그 밑에 구경 싹 하고 다시 또 이렇게 올라옵니다. 산으로. 산 정상으로 이렇게 올라옵니다. 여기에. 오, 바다, 이야, 너무너무 멋있다. 산이. 정말 너무 멋있어요. 음, 저 바다 가운데에 사람 사는 게 신기하네. 여기에 이 집들이 많이 보이네요. 세상에. 여기는 꽤 큰 섬이네. 와, 배로 다니나? 저기는 배로 다니겠는데?
음.
다리가 없는 거 보니까 배로 다니나 봐. 근데 저렇게 사람이 많이 살아? 이 바다 한가운데. 여기가 섬이에요, 섬. 와, 거북섬하고 아까 토끼섬이라고 써 있는 것 같은데. 그지?
여기에 사람 이렇게 많이 사는 게 신기하다. 다리도 없는데. 여기는 다리 만들려고 이거 만들어 놨나 보다. 다리, 다리. 그지? 이쪽에 다리 만들려고.
음.
다리 만드는 게 아닐까?
아니요, 죽방요.
어, 세상에.
멸치 잡는 죽방요.
음. 와, 정말 멋있다. 이 산이 너무 멋있다. 겹겹이 아주. 저희 여기 사는 사람들은 맨날 배 타고 다니겠는데? 다리가 없어요. 차 다니는 다리가. 신기하네, 진짜. 여기도. 그러니까 다 섬이잖아, 저런 데가. 섬이고. 케이블카를 두 번을 타네요, 여기는. 음, 저기 너무 높아가지고 올라갈 자신이 없네. 이 다리 아픈 사람한테는 영 안 좋을 것 같아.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다리 내려오다가 다리 아프면 안 되잖아. 큰일 나지. 또 병원 괜히 또 완전히 회생 불능되면 안 돼. 큰일 나. 여기 한번 안내도를 한번 봐볼까? 사천 바다 안내도. 저기 중간에서 한번 쓰고, 여기요. 이렇게. 여기네, 지금 현 위치가. 이래가지고 아까 여기부터, 그러니까 여기부터 타는 사람도 있겠다. 여기 이쪽에 차 아는 사람들은 이쪽부터 탔겠네.
우리 또, 또, 또 늦었어? 자기야, 사진은 안.
어. 지금 미리 올라가야 되는데 너무 경사졌네. <gasps> 일직선이야, 일직선. 우와, 자신 없어요. 다리가 아파갖고 지금 올라가지를 못하겠어요. 저기 일직선이야, 완전히. 올라간 게 내려올 때가 무서운 거야. 다리 안 좋은 사람한테는. 제가 자신이 없어서 다리 너무 많이 심하게 아파갖고 맨날 병원 다니는데 괜히 다칠까봐 겁나네. 이렇게. 자, 이만 원 내고 두 군데를 다니네요. 네, 값어치가 있습니다. 여기 추천할 만합니다. 와서 보면 정말 멋있고 힐링이 되네요. 스트레스 확 풀리고.
엄마, 가자. 어? 가자고?
저 위에는 진짜 발 아파서 못 다닐 것 같고.
여기서 영상을 마쳐야 될 것 같네.
내려오니까 내려갑니다.
응? 아, 내려간 데 또 있을까? 여기는 옥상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 여기하고 저 위에까지. 응, 응. 근데 저 위에는, 아, 이어서? 어, 그럴까? 어, 그래야 되겠다. 이어서. 저기는 좀 무서워, 올라가기가. 다리 다치, 다리가 망가질 것 같아. 아직 발이 계속 지금 치료받고 있는데, 예, 잘못하면 또 이제 진짜 치료받아도 안 되는 상황이 되면 큰일 나니까. 갈까? 이제? 어.